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Please like and subscribe.
오늘은 4월 4일 일요일 부활절 연휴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그리고 원래는 오늘까지가 마닐라 봉쇄 기간이었죠. ECQ가. 근데 어제 다시 발표가 나가지고 연일 증가되는 확진자 때문에 일주일간 더해서 4월 11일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참 힘든 시간들을 다들 보내고 있죠. 예, 저희는 지금 김치가 다 떨어져서 김치하고 배추 재료를 사려고 지금 발린타박 시장으로 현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저희가 참 재미난 것을 페이스북에서 봤는데, 한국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아마 2015년인가 16년도에 폐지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간통죄가 있었죠, 한국에요. 근데 지금 한국은 폐지가 돼 있는데, 필리핀은 간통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laughs> 간통죄에 관한 법률은 제가 좀 이따 다시 설명을 해드리고, 오늘 아침 페이스북에서 일본인 남편을 둔 필리핀 그 여자가, 부인이죠. 부인이 남편이 바람피는 현장을 잡아가지고서 그 페이스북 라이브로 방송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참 많은 사람들이 구경을 하고 참 재미있어 했는데, 필리핀에서는 이 정부 애인을 갖다가 여기 필리핀 말로 따갈로그로 kabit이라고 그러거든요. 영어는 mistress. 예, 한국에는 뭐 애인 그 정도 하겠죠. 예. 근데 그것에 대한 아주 재미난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응징을 했다는 뭐 그런 실사례로부터 뭐 재산을 뺏기고 뭐 여러 가지 재미난 일들이 많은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부인이 남편을 찾아가 가지고 같이 있는 현장을 잡아 가지고서 진짜 온갖 쌍소리를 다 해가면서, 에이씨, 온갖 쌍소리를 다 해가면서 그걸 페이스북 라이브를 통해 가지고서 사람들한테 고발 아닌 고발 아니면 자책 쪽팔림을 다 당했는데 아주 재미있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clears throat> 필리핀에 사시는 필리핀 와이프를 둔 한국 남자분들 아주 상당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조심이라는 게 말이죠, 우습지만은 허튼 짓 안 하고 살아야 롱런하고 행복하게 사는 길 같습니다. <laughs> 예, 저희는 지금 이제 시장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봉쇄 기간이 돼가지고 시장이 지금 오픈을 했나 안 했나는 확실히 모르지만은 지금 배추하고 각종 재료들이 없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구입하러 가는데 오늘 꼭 사야 됩니다. 안 사면 저희가 장사할 김치가 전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열심히 또 한번 시장으로 쫓아가 보겠습니다. 필리핀의 간통죄 처벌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 볼까요?
Adultery is punishable by imprisonment of prison correctional in its medium and maximum period range of 2 years, 4 months, and 1 day to 6 years imprisonment.
네, 와이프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필리핀 형법 333조에 의해 가지고 간통죄는 처벌을 받는다고 합니다. 판결 시 보통 2년 4개월 1일에서부터 6년까지 징역을 받을 수 있다고 그러고, 그리고 한국은 형사 책임은 없고 민사 책임만 있다는데 필리핀에서는 배우자의 부정행위에 대해서 형사처벌합니다. 물론 간통죄는 신고로부터 시작되니까 모두 다 자기 배우자만을 바라보고 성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네, 봉쇄 기간이지만 다행히 시장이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근데 얼마 전 우리 인터넷 매체이죠. 필리핀 인터넷 매체인 인콰이어에서 보면 김치에 대한 재미난 기사가 나왔었는데, 아마 이 기사 내용 보게 되면은 학술지에 소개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한국에 있는 김치 연구소하고 프랑스의 그 폐 전문의 그 교수가 있는데, 그분하고 같이 공동 연구를 해가지고 김치가 발효해서 생성되는 물질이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 반응을 줄이는데 효과가 있다는 발표를 하였다고 합니다. 네, 이 연구의 주된 내용이 보니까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낮은 사망률을 보인 국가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발효된 야채를 많이 먹는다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마 김치가 여기에 포함되어 가지고 김치의 효능을 이렇게 발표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단골 짐꾼 릭이 보이지 않아 가지고 오늘은 다른 친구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김치를 갖다가 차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네, 사온 배추를 열심히 다듬고 있는데 오늘도 보니까 역시 이 배추 포장지는 한국에서 최대 부수를 자랑하는 조선일보가 되겠습니다. 우리 집 강아지는 배추를 아주 좋아합니다. <laughs> 많이 먹으라. 제가 배추를 다듬고 있는 동안 뚝딱뚝딱 하더니 뭐 하나 했더니 와이프가 벌써 주문한 오이김치를 담갔네요. 예. 오이김치는 저희가 미리 만들어 놓지 않고 미리 주문 받아다 가지고서 오이를 구입해 가지고 신선하게 만들어 가지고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김치는 배추를 어떻게 절이느냐에 따라 가지고 맛이 좌우된다 그러죠. 그래서 저희는 좋은 소금을 이용해 가지고 적당하게 알맞게 아주 맛있게 잘 절이고 있습니다. 저희 배추에 들어가는 속 재료는 당근, 무, 부추, 쪽파, 빨간 고추, 배, 생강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찹쌀풀을 끓여 가지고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 가지고 지금 이제 양념을 만들고 있는데, 사실 이 고춧가루는 이 마닐라에서 파는 고춧가루들은 거의 100% 다 중국산입니다. 근데 글쎄요, 이 중국산을 믿을런지 안 믿을런지 모르겠지만은 할 수 없습니다. 한국산을 살 수가 없으니까요. 그렇다고 한국에서 수입해 가지고 한국에서 구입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래가지고 지금 할 수 없이 이 중국산 고춧가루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양념을 버무리고 있습니다. 이 양념 버무리는 이 빨간 고무장갑, 아마 한국에만 있을걸요? 이거 다른 용도보다는 김치 만드는 데 아주 주요한 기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다행히 한국 슈퍼에서 빨간 장갑을 판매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구입을 해서 사고 있는데, 와이프 얘기로는 한 3번, 4번 정도 사용하면 이게 또 빵꾸난다 그럽니다. 그래가지고서 수시로 빨간 장갑을 사가지고 쓰고 있는데, 근데 빨간 장갑 없으면 사실 김치를 못 담굽니다. 예, 이제 잘 절여진 배추를 이제 속을 넣고 있는데요. 아주 색깔도 좋고 괜찮습니다. 사실 일주일에 한 60kg 내지 70kg 정도 지금 김치를 담그고 있는데, 와이프 혼자 이거를 다 만드는 거 보면 참 필리핀 사람 치고는 좀 대단하게 좀 느껴집니다. 예, 쉽지 않은 일인데, 이 김치 만드는 데에서는 이제 선수가 돼가지고 이제 아주 제가 아주 편합니다. <laughs> 그냥 옆에서 잔심부름만 조금씩 조금씩 해주면은 아주 능숙하게 김치를 만들고 있는데, 사실 일주일에 100kg 이상도 아마 판매가 가능할 것 같은데, 저희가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사실 냉장고가 부족하거든요. 그렇다고 냉장고를 또 추가로 사기도 그렇고, 또 양이 너무 많아지면 품질 관리가 또 안 될 것 같다 그래가지고 그냥 현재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적정량인 60 내지 70kg 정도만 일주일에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필리핀 간통죄에 대한 재미난 또 사실을 알게 되었고, 또 오늘은 이 김치를 만들면서 또 봉쇄 생활을 또 하루하루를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You delete all.
오케이. 오케이.
You delete all.
오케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Like and subscribe.